안녕하세요, 도원 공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저평가 동네, 좀 더 올라갈 만한 동네를 찾아보자 입니다. 저번 시간에 저평가 됐었던 구간 중에 하나가 이제 전남이 있었는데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전남이라면은 어떻게 찾아가면 좋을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모습이 조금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잠깐 끄고 얘기해 볼게요. 2015년 1월 1일부터 2016년 1월 1일까지 1년 동안의 증감률입니다. 저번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듯이 증감률이라는 거는 1000만원에서 1100만원이 됐을 때 10% 올랐다는 거죠. 또 증감률이 1100만원에서부터 1200만원 됐을 때 그때 올라간 율, 증감된 율을 보고 증감률이라고 하는데, 이게 1000만원 있다가 1100 됐다가 1200 되면은 증감률이 오히려 떨어집니다. 하지만 가격은 떨어지지 않았죠. 그래서 이거를 조심해야 된다. 우리가 저평가 지역을 이렇게 찾아서 동네를 들어왔더니 가장 먼저 봐야 될 거는 여기에 대장 동네가 누군지 일단 봐야 되겠죠. 대장 동네부터 먼저 보면 무안이 652, 나주가 481, 순천이 467, 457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가 1등이 가장 먼저 2015년도부터 가격이 올랐다고 가장 증감률이 높은 곳에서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화순, 나주가 있는데 화순이 먼저 올랐네요. 그죠? 뭔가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봤더니 요 당시에 투자할 때는 이 아이들이 먼저 올랐으니까 이때 나주시로 투자를 하던지 아니면 화순 다음에 있는 여수나 목포 둘 중에 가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내년으로 가봤습니다. 일단 보류를 했어요. 봤더니 이제 무안군은 조금 덜 오르고 순천시가 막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수시가 올라가기 시작했죠. 이렇게 되면 가운데 있는 나주나 화순군이 조금 더 저평가된 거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목포도 올라가고 있네요. 작년과 대비했을 때 저평가 지역 찾듯이 순천이 뛰기 시작했으면 순천시 안에서 올라간 아파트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아파트보다 아직 덜 올라간 똑같은 5억짜리 아파트가 있다면 옆에 있는 5억짜리도 같이 올라갈 확률이 높죠. 자, 예를 들어서 순천시랑 여수시의 가격이 지금 갑자기 올라갔잖아요. 그럼 어떤 아파트는 가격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렇게 통계에 잡힌 거거든요. 그럼 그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순천의 어떤 아파트가 5억에서 5억 5천만 원이 됐다 라고 한다면 옆에 비슷한 아파트가 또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아파트가 똑같이 안 오르더라도 옆에가 5억 5천이 됐으니 얘도 5억에서 한 5억 2천, 3천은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먼저 올라간 아파트들이 5억 5천짜리가 아직 올라가지 못한 뭐 5억 2천 이 정도에 있는 아파트들이 이제 올라갈 차례가 된 겁니다. 자, 이거는 2017년부터 2018년까지고 이거는 2018년부터 19년까지입니다. 저번에 여수랑 순천이 많이 올라갔었죠. 그렇게 해서 만약에 내가 여수나 순천에 투자를 했다면 순천시는 약 3.1%가 더 올랐는데 평당 가격이 548만원에서 571만원으로 올랐고, 그리고 여수시는 작년보다는 떨어졌지만 그 작년보다는, 그 작년을 볼까요? 그 작년엔 10% 올랐을 때 투자를 했다면 밟고 12% 또 올랐고 밟고 11% 또 올랐습니다. 그죠? 자, 요런 모양이 보이면 좀 많이 올라갔다. 한 22%가 복리로 올랐죠. 그러면 이제 아까 얘기했던 2등, 3등 있는 아이들이 올라갔을 겁니다. 그죠? 이렇게 630짜리가 651이 되고 450짜리가 461이 됐죠. 그런 반면에 무안군은 마이너스대로 돌아섰습니다. 이게 뭘 얘기하냐면 1등이 먼저 오르고 보통 2등, 3등이 오른 다음에 4등, 5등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여기가 먼저 올랐으니 이제 여기가 오르고 그 다음에는 못 오른 아이들이 오른 다음에 마지막에 아이가 또 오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목포시가 이때쯤 되면은 거의 좀 오름세를 타야 되지 않았나. 목포시는 오히려 507만원에서 498만원으로 실제로 가격이 빠졌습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낮은 거래를 팔고서라도 어디론가는 갔다는 거죠. 뭐 나주를 가든지 여수를 가든지 갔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2015년 1월부터 2019년 1월까지가 전남의 상승폭을 갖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볼 때 무안은 558에서 653이니까 평당 100만원 정도가 뛰었는데, 우리가 인기스타였던 여수시는 평당 400에서 평당 596이니까 약 한 200 정도가 뛴 거죠. 그리고 나주시 보세요. 400부터 651이니까 평당 250이 뛰었으니까, 그때 나주시를, 우리가 그때 무안군에 있을 때 여수시가 갑자기 올라갔잖아요. 순천이랑. 그럴 때 나주시에 투자를 했다면 251만원 평당 가격이고, 평당 251이면 10평이면은 2500인 거죠. 그죠? 250이니까 30평이면 대충 계산 가시겠죠. 그런 거에 비해서 영암군은 오히려 많이 안 올랐다. 이래서 제일 밑에 있는 동네는 사람들이 잘 안 가는 이유입니다. 투자를 안 하는 거죠. 나주시에 대광 로제비앙이라는 신규 아파트가 있었습니다.
분양권은 2015년도 7월에 2억 3천 정도 14층이 그렇게 했었고요. 이 아파트를 2015년도에 예를 들어서 뭐 2,300만원 정도 계약금 줬겠죠. 그리고 쭉 2년 있다가 2017년도쯤 이때가 입주를 했나봐요. 그죠? 파란색으로 바뀌어 있죠. 이때도 가격은 변함이 없습니다. 전세도 한 1억 한 6천? 1억 한 2천 3천 정도네요. 그러면 이때 전세를 끼는 것보다는 대출을 60% 받고 내 돈 40%, 한 8천, 9천 정도, 2, 4, 8이니까 한 8천만 원 정도가 안 됐겠죠. 8천 잔금 치르고 2억짜리를 이때 가격이 한 3억 좀 넘는 것 같죠. 그죠? 한 3억 2, 3천? 3억 2, 3천 정도가 됐다면 3억이라고 해도 1억 조금 안 됐겠죠. 그럼 내 돈 6천, 7천, 8천 정도 들여서 8천 정도 되는 100%의 수익대를 본다라는 거죠. 그리고 중간에 여기서 만약에 전세를 맡았다면 이때 잔금 치르고 이때 전세를 2억 끼고 샀으면 내 돈은 거의 투자금이 한 3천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 거죠. 이때 2억대 초반 정도에 됐었겠죠. 그죠? 그리고 이때 팔았어도 좋겠다. 그리고 이때 팔았어도 여전히 3억입니다. 얘가 지금 한 3억보다 좀 높은 애고 지금도 한 3억대 정도는 된다. 지금 더 높겠죠. 그래서 2015년부터 19년까지 상승된 곳은 여수, 순천. 야, 여수는 아닙니다. 여수, 순천. 안 오른 지역은 영암, 화순인데 이때 왔다면 화순 혹은 여수, 순천에 덜 올라간 아파트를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수를 가봤더니 이렇게 소라면, 소호동, 신월동, 국동 있는데, 자, 여기서도 가장 높은 데를 파악해야 되겠죠. 웅천동이 가장 높고 1063만원 평당 가격이 있고, 다음에 안산동이나 혹은 소라면 이런 동네가 높게 나와 있네요. 학동도 높게 나와 있네요. 800만원대. 학동보다는 소라면이 더 높은데 여기 있는 도시보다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가 높은 이유는 평당가가 높은 신축이 들어섰을 가능성이 높겠죠. 이거는 한번 지도를 들어가 봐야 되는 거고, 여기의 모습은 이런 높은 아파트들, 거의 1군에 있는 아파트들이 상승률이 조금 더디 보이고 2등에 있는 아파트들이 올라가는 모습처럼 보입니다. 591만원대의 동네가 올라가고 있고 바로 옆에는 오히려 안 올라가고 있죠. 웅천동보다는 동 아파트나 이런 아파트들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됐을 때는 여기에 덜 올라간 아파트를 찾던지 아니면 이런 쪽의 아파트들을 들어갔다면 괜찮았겠다. 너무 먼 데는 보지 마시고 한 이 정도. 문수동 같은 경우는 지금 613만원이면 거의 뭐 3등, 4등 정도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안산동보다는 조금 싼데 이런 동네 잘 보면은 싼 아파트들을 찾을 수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여기서 덜 올라간 아파트를 찾던지 여기서 대표된 아파트를 찾던지. 그래서 봤더니 여수의 국동 아파트의 서희스타일스는 20평대가 1억 4천에서 2억 정도 되고요. 그리고 30평형대는 1억 9천에서 2억 9천 정도가 되네요. 자, 국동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 기간 동안 50% 정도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 대략적인 그래프만 봐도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1억 4천에서 2억까지 올라갔죠. 이때가 지금 제가 캡처한 게 2월달 중순인가 2월달 초인가 그랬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서희스타일스 지금 네이버 3월 30일자로 켜보니까, 31일자로 켜보니까 제일 낮은 애가 2억 3천에 올라와 있고 3층이죠. 2억 3,500. 아까 2억대였잖아요. 그죠? 그리고 실거래가도 아실에 들어가 보니까 24평형이 2억 6천, 2억 4,500 이 정도의 거래가 돼 있다. 한 달 만에 5천만 원 가까이 오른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전세는 아직 안 올라왔어요. 여기 전세가 2억에도 옛날에 거래가 된 적이 있었는데 그 전에도 2억, 1억 8,500 거래된 걸로 봐서는 다시 전세가 올라올 확률이 높다. 단 새로 들어오는 아파트가 없을 때, 그러면 이제 직방을 들어가 보는 거죠. 자, 국동 찾아 들어가 봤습니다. 국동 옆에 있죠. 이쪽에 신축 분양 있나 없나 보니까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자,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 저평가 지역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들어와서 봤는데, 자, 이때는 가격 분석, 입주 물량 두 개 다 봐야 되겠죠. 전남 여수시, 뭐 다른 사이트로 들어가도 되는데 들어올 곳이 올해 그리고 내년, 여기도 1382세대 정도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원주의 인구가 35만인데 비해서 한 2000세대 필요하거든요. 그런 거에 비해서는 수요량이 많은 편입니다. 공급될 곳이 이쪽이 국동인데 들어오는 게 391세대 밖에 없고 분양 예정도 아직까지는 안 보입니다. 그죠? 분양 예정도 안 보이고, 자, 스타일스가 아까 우리가 2억 3천, 5천, 6천에도 거래가 됐는데 두 달 전만 해도 불과 2억 정도였습니다. 30평대도 2억 9천이었는데 지금 3억이 넘어가죠. 극동, 시흥, 국동, 경남. 만약에 국동, 경남 아파트 봤는데 9천만 원 정도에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이제 올라갈 확률이 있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1억 넘어가면은 올라간 거니까 다른 동네 가는 게 더 낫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저평가되는 동네 아파트 한번 찾아봤고요. 이번에는 아까 제가 정리했던 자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부동산 지인 사이트 키시고, 자, 여기서 빅데이터 들어가서 전남 누르시고 시 누르시고 여수시, 여수시 최근에 내려갔네요. 자, 이거는 3월 31일 최근 자료입니다. 근데도 동네 전체는 내려갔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아파트가 있었어요. 그죠? 전세 최근 이제 6개월 사이에 전세 상황, 매매 상황을 보니까 올라가 있었고 전세 상황을 봐도 올라가 있더라. 문수동 뜸했다가 이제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매매 가격도 반영을 하게 됩니다. 국동 아파트 이렇게 보니까 30평대가 961만 원으로 제일 높네요. 자, 이렇게 해서 캡처를 하는 겁니다. 캡처를 여기서 이렇게 해서 1년 단위로, 여기는 단위를 변경할 수가 있죠. 21년 1월 1일부터 22년 1월 1일까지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년 단위로 캡처를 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저번 연도 대비 이번 연도, 그리고 저저번 연도 대비 그 다음 연도 돈의 흐름을 분석하는 거예요. 돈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보려고 하는 거죠. 소라면 많이 올라가더니 내려갔죠. 그리고 지금 22년 1월 1일부터 21년 1일부터 22년 1월 1일까지입니다. 이렇게 세 동네가 올라가고 있죠. 그럼 여기서 안 올라간 동네는 다음으로 1등, 2등, 3등이면은 안 올라간 동네로 올라갈 건데 소호동이나 이런 데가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최근 3개월을 보면 어느 동네로 가고 있냐? 문수동, 여서동 못 올라갔었죠. 금액이 높은데도 2등, 3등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못 올라갔어서 전세 가격이 최근에 올라갔습니다. 매매 가격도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그럼 아파트를 다시 한번 찾아가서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까 제가 이렇게 캡처를 해서 매년마다 돈의 흐름이 어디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봤었고, 자, 이렇게 아파트 실거래가를 빨리 보는 거는 이걸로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지역을 가장 빨리 보는 방법은 이걸 누르고 지역 분석 바로 가기로 하면은 이 지역의 현황을 빨리 볼 수가 있습니다. 수요 입주를 누르고 전체를 누르면 이게 미분양, 그리고 이게 적정선보다 얼만큼 공급이 됐는지가 나와 있고, 그리고 이게 가격의 변화, 분홍색이 전세의 변화입니다. 과거에 이렇게 공급이 많이 됐을 때는 내려갔던 흔적이 있고, 이렇게 올라올 때 공급이 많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당시에 공급된 양이 많이 없었죠. 그리고 코로나 머니가 터진 것도 분명히 있었고요. 앞으로는 이렇게 입주량이 들어오는데 이게 적정 입주량보다 많다고 해서 23년, 24년까지도 없는 거를 그냥 두기에는 안타깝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입주가 24, 25년은 없고 뒤에 들어오는지 직방을 보니까 이런 곳에 들어오더라. 그러면 내가 아파트를 이런 곳에 투자한다면 아파트 한 채 정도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또 히든카드가 하나 또 있죠. 바로 리치고 사이트입니다. 지도를 줄여서 여수를 가보니 여기가 국동인데 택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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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지가 4개 있고 청약예정이 지금 안에 이렇게 2개 정도가 보이네요. 국동이랑은 멀고요. 여기에는 남산공원 같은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숙박시설. 리치고를 보고서 새로 들어오는 데가 여기밖에 없구나. 땅을 닦아서 아파트가 들어올 만한 곳이 재개발 재건축이 없다. 공급 과잉으로 입주량이 밀리는 거는 덜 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저평가를 어떻게 하는지 직접 부동산 지인이나 아실 혹은 직방을 통해서 저평가된 동네를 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저평가된 동네 처음에 할 때 저평가 동네 매년마다 찍어서 이 흐름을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흐름이 만약에 2등을 제끼는 그 동생들이 나타났을 때는 밑에 있는 아이들이 높은데 중간에 있는 형들이 왜 2, 3등이 왜 안 올랐을지, 나주시 같은 경우 나주 혁신도시 때문에 그랬을 것 같고요. 중간에 신도시가 생기는 곳들은 좀 더 우리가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아파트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저평가된 아파트 어떻게 하면 알아볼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Yeah. Came at 17. Damn.